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풍류야초입니다. 오늘은 올 한 해 마지막 영상을 올리려고 합니다. 이천이십사 년 한 해 동안 저의 채널을 사랑해 주시고 응원해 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전합니다. 그리고 황재영 선생님께서 후원금을 십만 원 보내주셨는데 깊은 감사의 마음을 전하고 싶습니다. 올 한 해도 많은 일이 있었지만 시청자 여러분들의 따뜻한 관심과 후원이 그때마다 저에게 큰 힘이 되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올 한 해 동안에도 함께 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계속해서 진돗개들과 함께하는 순간들을 영상으로 남겨서 여러분들과 함께 나눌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의 영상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여러분, 좋은 진돗개가 어떤 개가 좋은 진돗개일까요? 좋은 진돗개는 뭐 다른 것이 없습니다. 수렵성이 좋아야 되고 지능이 우수해야 되고 또 주인을 보호하려는 그런 충성심이 좋은 개가 우수한 진돗개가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좋은 진돗개를 육성을 하려면은 먼저 개를 한두 마리보다는 여러 마리 개를 키워보고 서로 비교해 가면서 또 산이 가까우면 산에 데리고 가서 사냥을 한번 시켜보는 것도 좋습니다. 사냥을 잘하는 개가 우수한 진돗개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일단 진돗개라고 하면은 순발력과 민첩성이 좋아야 됩니다. 그리고 개가 멍청하면 안 됩니다. 지능이 우수해야 됩니다. 소풍아! 그리고 주인하고 교감이 잘 되는 개가 우수한 진돗개입니다. 진돗개는 원래 아주 독립적이고 고집이 센 성격이지만은 주인하고 교감이 잘 되면은 더욱 빛을 발하게 되는 개가 진돗개입니다. 그런 개가 주인이 위험에 닥쳤을 때 주인을 보호해주는 충성된 반려견이라 할 수 있습니다. 좋은 진돗개는 소위 말해서 경망스럽지가 않습니다. 뭐 촐싹거림이 없고 또 아무나 보고 막 짖어대질 않습니다. 그런 개를 용맹스럽다고 하면 안 되죠. 그것은 허세를 부리는 겁니다. 좋은 진돗개가 막 제지를 한다든지 이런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 그렇게 주인을 그렇게 피곤하게 하지 않습니다. 그런 개들은 예전부터 이렇게 살아남을 수가 없죠.
우수한 진돗개는 평상시에도 보면은 부드럽고 침착합니다. 그리고 언제 보아도 개가 질리지 않고 순박한 외모를 가지고 있고요. 그런데 사냥을 할 때는 정말 끈질긴 승부근성을 갖추고 있고 지능도 정말 우수합니다. 개가 평소에 침착하지 못하고 막 사납게만 사나운 그런 개는 사냥성도 별로 좋지도 못하고요. 항상 주인을 좀 피곤하게 하는 그런 개일 뿐입니다. 진돗개를 한 번이라도 키워봤던 사람은 누구나 다 아는 사실이지만은 진돗개는 뭐라 뭐라 해도 타 견종하고는 비교할 수 없는 그런 독특한 야성이 있습니다. 이런 매력이 있는 진돗개가 요즘은 잡종화가 되어 가지고 순수한 그런 진돗개의 참모습을 찾아보기가 힘든 것이 요즘 현실입니다. 지금 가람이하고 범이가 땅을 파고 있는데 짐승 냄새를 아마 맡은 것 같습니다. 진돗개가 산책을 하다가 이렇게 땅을 파고 있다면은 이것도 진돗개만이 가지고 있는 진돗개의 독특한 본능 중에 하나입니다. 가람아, 가자. 뭐 있나? 갈 생각을 안 합니다. 지금 가람이가. 지금 가람이가 땅 속이나 안 그러면은 지면 가까이에 있는 겨울잠을 준비하는 이런 동물들의 냄새를 감지했는 것 같습니다. 아마 땅 밑에 굴을 파고 생활하는 그런 뭐 두더지나 들쥐 냄새를 맡은 게 아닌가 싶습니다. 아니면은 족제비나 고슴도치 같은 그런 작은 포유류일 가능성도 있고요. 지금 가람이가 냄새를 따라서 땅을 파헤치기 시작합니다. 이런 행동은 진돗개의 자연스러운 본능이기 때문에 과도하게 억제하거나 이렇게 할 필요는 없는 것 같습니다. 지금 가람이가 무엇을 잡을지 시청자분들과 같이 잠깐 한번 지켜보겠습니다.
가람아, 뭐 있나? 반대편에서는 또 범인은 범위대로 지금 땅을 파고 있습니다. 가람아, 가자. 이야, 이거 지금 오늘 온산 다 파헤칠 것 같습니다. 계속 지금 포기를 안 하네요. 이게 진돗개의 매력입니다. 진돗개는 일단 딱 사냥감을 포착을 하면은 작은 쥐에서부터 사나운 멧돼지까지 사냥감으로 한번 딱 설정이 되면은 끝까지 공격을 하려는 그런 투지와 광기가 있어요. 얘들은 보면은 짐승을 물고 싸울 때 보면은 앞다리를 뒤로 쫙 빼면서 다치지 않게 지 몸을 보호하려고 하는 이런 보호 본능은 정말로 이 찬사를 금할 수가 없거든요. 이게 진돗개의 모습입니다. 이런 것이 진돗개인데 일반 요즘에 이 소위 전문가라고 말하는 분들이나 많은 동호인들조차도 진돗개를 그냥 잘생긴 것을 진돗개라고 잘못 인식하고 있으니까 참 우리가 진돗개 종주국으로서 부끄러운 현실입니다. 사냥을 잘하는 개들은 이렇게 딱 보면은 그 특성이 있어요. 이 사냥감을 기어이 잡고 말겠다는 그런 근성과 욕심이 굉장히 많고요. 그 다음에 몸이 굉장히 유연합니다. 그리고 지구력이 아주 좋습니다.
일본 개들이 보면은 허리가 척추가 일자로 쫙 돼가 있는데 이 진돗개들은 소위 말하는 그 등이 반새우 등입니다. 약간 굽어 있어요. 사람 척추도 그렇지 않습니까? 일자로 딱 곧은 것보다 약간 휘어져 있어야 그게 몸이 유연성이 있습니다. 진돗개가 노루와 같이 아주 빠른 이런 짐승을 따라잡을 때는 이런 신체 구조에 그런 비밀이 있습니다. 단순히 진돗개가 다리가 길고 체력이 좋기 때문에 고라니 같은 것을 사냥을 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일자로 된 등보다는 이런 반새우등처럼 이렇게 약간 자연스럽게 휘어져 있는 이런 척추를 가진 개가 이 척추가 스프링처럼 아주 탄력이 좋아가지고 수축 확장 이게 잘 됩니다. 그래서 굉장히 뛸 때 보면은 방향을 자유자재로 허리를 놀려가면서 고라니와 같은 이런 주력이 좋은 짐승을 사냥할 확률이 높은 것입니다. 그래서 사냥을 잘하는 이런 우수한 진돗개들을 보면은 허리가 짧으면은 유연성이 떨어집니다. 힘은 셀지 몰라도 허리가 일단은 잘 빠져야 됩니다. 이것은 단순히 허리가 길어야 된다 라는 그런 말은 아닙니다. 무작정 허리가 길다 보면은 밑으로 이렇게 허리가 처질 가능성이 많은데 허리가 처지게 되면은 힘을 못 씁니다. 그래서 반새우등처럼 잘 빠지되 그런 허리의 공상의 비율이 적합해야 유연성이 살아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꼬리도 잘 챙겨야 되는데 꼬리보다는 허리가 잘 빠져야 된다는 것을 말씀드립니다. 진돗개는 역사적으로 사냥개입니다. 특히 내구력과 속도가 아주 뛰어난 그런 견종인데요. 이런 속도라고 하면은 단거리 경주용이 아니고 장거리 경주에서는 진돗개를 따라올 만한 개가 없을 겁니다. 원래 이렇게 사냥을 하던 개이기 때문에 그 유전자가 남아 있어서 산책을 이렇게 데리고 나가면은 고, 새가 있다든지 뭐 고양이가 있다면은 무조건 쫓아가려고 이 줄당김이 굉장히 심해집니다. 이런 본능 때문에 그런 것인데 이것 때문에 진돗개는 말을 안 듣는다, 훈련이 어렵다 이렇게 말하는데 진돗개 열 마리 중에 여덟 마리는 이런 사냥 본능 때문에 다른 개들보다 유독 야생동물을 봤을 때 줄당김이 심합니다.
가람아, 아직도 못 잡았나? 이야, 이거 온산 다, 다 파헤치겠습니다. 이거 말려야 될 것 같습니다. 말리고 다른 방향으로 좀 유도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쯤 하면 본성을 충분히 충족시켜 준 것 같습니다. 가람아, 고마워라. 지금 말렸습니다. 진돗개는 본래 이렇게 야생에서 생존을 위해서 그 근성을 발달시킨 그런 원시 견종입니다. 오늘 안 말리고 계속 두면은요, 잡을 때까지 끈질기게 땅을 파헤치고 끝까지 추적하는 그런 진돗개의 모습을 볼 수 있었을 겁니다. 포기라는 것은 없습니다. 심지어 쥐를 한 마리 보더라도 쥐구멍에서 나올 때까지 세 시간이고 네 시간이고 그 구멍만 쳐다보고 기다리고 있습니다. 얘들은 잡을 때까지요. 진돗개가 한번 목표를 딱 설정을 하면은 포기라는 것은 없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그것을 제가 잘 알기 때문에 중간에 다른 방향으로 지금 유도를 했는데, 오늘은 무슨 뭐 사냥을 하러 나온 게 아니고 산책을 하기 위해서 나왔는데, 일단 산책을 하도록 제가 말렸습니다. 아까 개의 허리 이야기를 하다가 말았는데요. 진돗개 표준에 보면은 보통 진돗개의 등은 새우등처럼 이렇게 되어 있어야 된다라고 이렇게 말은 하고 있지만, 요즘 전람에 입상하는 개들은 보면은 거의 일본개처럼 등이 일자 형태로 된 개들이 많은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야생동물들도 그렇지만 주력이 좋은 개들을 보면 전부 하나같이 허리가 이런 새우등의 형태를 가진 그런 개들이 많습니다. 저는 사냥성이 좋은 개들을 볼 때 주로 이제 허리하고 쇄골을 많이 보는데요. 쇄골이 수축 확장이 잘 되고 허리가 이렇게 탄력이 있어야 개가 장거리 경주에서 빠른 주력을 나타낼 수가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겹개 형태로 생긴 개들은 보면 이 순간적인 폭발적인 파워는 있지만 빠른 주력을 나타낼 수는 없습니다. 이 장거리로 계속 추격할 수 있는 그런 탄력이 없는 그런 단점이 있습니다. 가슴이 너무 벌어져도 유연성이 떨어지고요. 그 뒤, 그리고 요즘에 그 흉심이 깊어야 된다 이런 말들도 자주 하는데, 흉심이 뭐냐면은 그 등에서부터 옆에서 봤을 때 다리까지의 이 가슴 넓이를 흉심이라 그러는데, 흉심이 너무 깊지 않아야 됩니다. 깊으면은 몸이 그렇게 유연할 수가 없습니다. 순간적인 힘은 좋을지 몰라도 유연성이 떨어집니다. 그래서 우수한 진돗개는 어깨는 튼튼하되 흉심은 너무 깊지 않는 것이 좋고, 앞가슴은 약간 근육형으로 너무 넓지 않으면서도 발달되어 있는 것이 좋습니다. 그래서 흉심은 체고에 비해서 백 대 한 사십오 정도가 이상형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흉심이 너무 깊으면은 이 체중이 앞에 부하가 많이 걸리기 때문에 사냥개로서의 능력을 발휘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과도한 흉심과 두상이 너무 또 크다든지 하는 경우에는 이런 흉심과 두상의 무게를 앞다리에 전부 지탱해야 되기 때문에 산을 넘어서 이렇게 험한 산을 뛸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다리도 굉장히 중요한데 다리가 너무 짧다든지 이렇게 하면 안 되고요. 다리가 고가 좀 가늘지만은 단단하고 좀 높은 것이 좋습니다. 다리도 뒷다리 같은 경우에는 여기서 이제 추적을 할 때 도약시키는 힘이 파워가 여기서 나오거든요. 몸 전체를 이렇게 밀어줘야 되는데 너무 뻗정다리처럼 일자로 이렇게 서 있는 것보다 뭐 소다리처럼 생겨야 좋다 이러는데 항문에서 약간 뒤쪽으로 옆에서 봤을 때 나, 다리가 이렇게 뒷다리가 되어 있는 게 좋고요. 그 다음에 앞다리 같은 경우에는 이게 차로 치면은 이게 쇼바입니다. 이 충격을 완충시켜 줄 수 있기 때문에 이 발목이 적당하게 이렇게 일자로 서 있는 것보다는 약간 이렇게 휘어져 있는 이런 발목을 가진 개체들이 보면은 주로 사냥을 잘하는 것 같아요. 목의 경우에는 목이 너무 가늘어도 개가 이게 펀치가 목에서 나오기 때문에 안 되고, 목이 굵으면서도 목이 길어야 좋습니다. 목이 길어야 사냥감과 싸울 때 돌아서 물기가 훨씬 쉽습니다. 우리가 권투를 할 때도 팔이 짧은 것보다 조금이라도 긴 게 훨씬 유리하듯이 똑같은 원리입니다. 이런 것은 목이 뭐 진돗개가 짧아야 된다 이렇게 많은 분들이 말씀을 하시는데, 그러한 논리는 다시 한번 재고될 필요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괜히 이상한 논리로 요즘 개들이 전부 그런 개들밖에 없기 때문에 많은 이런 진돗개를 키우시는 분들을 혼동시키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진돗개의 본능, 특히 사냥 본능에 대해서 이야기를 같이 해봤습니다. 우리가 진돗개를 키울 때 이 본능을 잘 이해하고 잘 관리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지난 한 해 동안 저의 채널을 아끼고 응원해 주신 모든 시청자분들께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들과 같이 행복한 순간들을 함께 나눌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 내년에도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행복한 연말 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